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라가다 보면 그런 고난의 시간, 역경의 시간들이 있지만은 그 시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꿈을 분별해서 내려놓게 하거나 또 뭐 그 꿈을 떨어뜨리듯이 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꿈을 정말 내 가슴에 담는 시간, 품는 시간, 그런 게 되는 것이죠. 어릴 때부터 간절히 원하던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을 위해 준비하고 계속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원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가 헷갈리게 되었습니다. 왠지 하나님이 내 꿈을 방해하시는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내가 원하는 꿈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꿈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나요? 첫째, 우리가 이제 이렇게 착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꿈을 이루어지는데 이렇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도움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신앙 시작하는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나쁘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라도 신앙이 시작될 수 있다면 하나님은 그런 기도에도 응답하시니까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갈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꿈, 개인적인 꿈과 계획에 머물러 있는 것을 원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분께서는 우리가 미숙한 채로 남아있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분의 형상대로 우리가 빚어지기 위해서는 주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시는 그런 손길을 경험하게 돼요. 그게 우리가 겪는 고난입니다. 고난은 우리의 뜻이 합당치 않다는 것을 때로는 깨닫게 하는 것이고, 우리가 알아듣지 못할 때 마치 마이크를 대고 크게 얘기하시듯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스피커라고도 누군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꿈이 깨어지고 주님의 꿈을 갈망하게 되는 시간들을 오랫동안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 시간들이 하나님께서 필요하시기 때문에 서두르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라가다 보면 그런 고난의 시간, 역경의 시간들이 있지만은 그 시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꿈을 분별해서 내려놓게 하거나 또 뭐 그 꿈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떨어뜨리듯이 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꿈을 정말 내 가슴에 담는 시간, 품는 시간, 그런 게 되는 것이죠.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열정이 들어오면 하나님의 꿈을 품게 됩니다. 거듭나면은 하나님의 꿈을 꾸지 않으려고 해도 꾸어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모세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불을 발견하고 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출애굽하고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모든 과정을 지치지 않고 걸어갈 수 있었듯이, 우리도 주님이 우리 안에 성령으로 잉태되기만 하면은 이제는 성령이 우리 안에 자라서 성령이 꾸는 꿈을 따라서 가게 되는 것이죠.
예, 세상의 재능이란 게 그래요. 뭐 우선은 하면 내가 좋습니다. 기분 좋아요. 두 번째는 하게 되면 내 실력이 늘어요. 나중에 그래서 전문가가 되는 것 아닙니까? 세 번째로는 그게 누군가에게 유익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많은 부분 보십시오. 내가 점점 더 실력이 늘고 내가 점점 더 뭐 잘 되는 것 같이 보일지 몰라도 내 주위가 점점 병들어가고 내 관계가 점점 더 어려워진다면 그건 내 꿈이 이루어져서 다른 사람 꿈을 깨트리는 일이 되는 것이고 그걸 주님이 기뻐하실 리가 없죠. 그래서 주님의 꿈이란 우리가 뭐 마찬가지로 하면은 점점점 그 꿈이 즐거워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꿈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주님의 꿈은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능력, 어떤 자리에 어떤 책임이 주어지더라도 그 일을 통해서 사람이 살아나고 사람이 회복되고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고 그리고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그건 하나님의 꿈이에요. 그러나 나 때문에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고 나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괴로워하고 그러면 아닌 거죠. 그래서 내 꿈과 하나님의 꿈은 어느 순간 홀연히 깨닫게 되고 또 구분되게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가 잘 되는 꿈을 꾸는지 모릅니다. 단기간 보면 내가 잘 되는 것 같지만 멀리 보면 그야말로 절벽을 향해 치닫는 것과 같은 그런 꿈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찍 그 내 꿈을 버리고 하나님의 꿈을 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갈 수 없는 곳까지 가게 하시고 바라볼 수 없는 것 바라보게 하시고 이룰 수 없는 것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말씀 가운데 주님의 뜻, 주님의 꿈을 갖게 하시고 그 말씀과 그 뜻을 이루는 것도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를 따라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을 목격하게 하시고 내가 눈으로 귀로 듣던 하나님이 아니라 눈으로 뵙는 하나님임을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마음껏 하시기 위해 나를 마음껏 내어드리는 그런 복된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